종잣돈 이억 삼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오십억의 자산을 만드셨어요.
예, 예.
그래서
예, 그 모았던 돈을 가지고서 이제 투자를 해가서 그 투자했던 부분들이 계속 상승해 갔던 것들이 지금 이제 오십억까지 올라온 과정들이에요. 그게 한 이십오 년이 걸린 것 같아요.
아, 아마 이런 의미에서 책에서 행복은 돈으로 빚어낸 그릇이 아니지만 불행은 돈으로 빚어진 그릇이 맞다. 그리고 또 삶에서 결국 행복과 불행은 돈이 좌우한다.
예, 맞습니다.
이런 표현도 해주셨어요.
예, 예,
그만큼 아마 인생에서 돈이 중요하다.
예,
이 말씀을 강조하고 싶으셨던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돈 관리를 해나가는 입장에서 이렇게 자산을 불리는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는 게 좋을지, 아니면 내가 일하지 않아도 나오는 이 월 현금 흐름을 조금 조금씩 늘려가는 이 방향으로 어, 포커스를 맞추는 게 좋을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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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음, 네. 저는 이제 그 우리가 기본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부분이 뭐냐면 우리의 노동을 제공하고 하는 근로소득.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기업이나 여기에 노동을 제공하고 시간을 제공하고 돈을 버는 근로소득이 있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재화와 서비스를 생산해서 그 재화와 서비스를 갖다 생산해서 판매함으로써 이윤을 얻게 되는 사업소득이 있어요.
음. 음. 네.
그리고 세 번째 소득이 뭐냐면 자산을 내가 자산을 소유해서 이 자산이 계속 커나가는, 자산이 증식돼가는 이런 방식으로 해가지고 돈을 벌게 되는 자산소득이 있어요. 이 세 가지 소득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이걸 따져묻기 전에 뭘 봐야 되냐면요.
네.
이것들이 각각의 어떠한 역할들을 내 인생에 살 것인가를 갖다가 한번 봐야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첫 번째 부분에 근로소득은 아버지가 부자 아니거나 신의 아들이 아닌 이상에는 돈을 가지고 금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났을 수는 없을 테니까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laughs> 네. 음. 네. 네.
그러면 가지고 있는 건 뭐예요? 이 몸뚱, 몸뚱이밖에 없으니까 이 몸뚱이를 통해서 어차피 벌어야 돼요.
몸. 음, 네. 음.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우리 아들들 다 직원으로 시작해라.
음.
근데 물론 다 이제 직원으로 살지 마라. 근데 사람들은 직원으로 살지 말라에 포커스를 맞췄는데 사실은 직원으로 시작하라가 훨씬 중요한 말이에요.
음. 음.
왜냐면 너는 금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난 것도 아니고 신의 아들로서 네가 막 네가 로또를 살 때마다 다 되는 거 아닐 것 이상 네 노동을 몸의 노동을 제공해서 돈을 벌어오는 걸 시작할 수밖에 없다.
음.
그래서 근로소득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 시점이 있는 거예요.
네.
이건 언제냐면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초까지는 이렇게 해서 돈을 벌어줘야 돼요.
음. 음. 네.
아버지가 신이 아닌 이상, 아버지가 <laughs> 부자가 아닌 이상.
음, 네. 네.
그래서 그때는 이렇게 돈을 이렇게 벌어서 가지고 있고, 이렇게 해서 벌어다 보면은 뭘 알게 되냐면 재화와 대부분 다 기업에서 들어가서 다 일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재화와 이 서비스를 어떻게 생산하고 어떻게 유통하고 어떻게 판매하면 돈이 되는지를 알아요, 이제.
네.
그걸 배워서 그다음부터 이제 재화를 생산하고 서비스를 생산하는 일에 해서 사업소득을 갖다 전환하는 걸 사십오 세 이후부터는 해나가는 게 중요해요.
음. 아. 음.
그렇게 해서 하다 보면 사실은 근로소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거는 남의 돈을 벌기 때문에 위험성은 전혀 떨어지는데 대신에 많은 돈을 벌 수는 없어요.
네.
근데 사업소득은 많은 돈을 벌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사업소득으로 해서 한 육십오 세까지 이십 년을 벌게 되면 음. 그때 벌었던 걸 갖다가 땅을 사고 <laughs> 건물을 사고 이렇게 사놓으면 이 자산들이 이제 나중에는 육십오 세부터는 알아서 돈을, 아, 알아서 이제 뭐 월 흐름도 필요 없어요.
음. 무럭무럭 자라서.
다 알아서 해줘요.
음.
때문에 그래서 각각의 나이대에 맞는 소득을 갖다 계속 벌어가면서 인생의 순환주기에 맞춰가지고 계속해서 상승해 가면 돼요.
네. 네. 음.
네, 지금부터 처음부터 한 번, 한꺼번에 근로소득을 하면서 사업소득도 하고 자산소득도 벌겠다는 욕심?
음. 네. 네.
아, 그거 불가능해요. 절대로 그런 건 없어요.
음.
그래서 저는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초반에 있는 분들은 지금 하고 있는 근로소득을 통해 가지고 아, 돈을 갖다가 재화와 서비스가 어떻게 생산하는지에 대해서 철저하게 배우세요. 직장은 돈을 받고 다니는 학교예요.
음.
그래서 배우셔야 되고요. 그렇게 배운 걸 가지고서 나중에 사십오 세, 너무 늦게 나와도 저처럼 늦게 나오면 할, 할 수 있는 그런 영역들이 많이 좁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사십 대 초반 정도에는 그, 그래서 사업소득으로 해서 전환하고 그렇게 해서 돈을 계속 쭉 벌어서 육십오 세, 칠십 대 이때부터는 그러니까 자기 노동을 제공하거나 시간을 제공하거나 위험수를 가지고 있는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산이 알아서 뭐 이 건물 하나 가지고 있으면 돼요.
음. 음. <laughs> 네.
예, 그렇게 어떤 삶의 경제 설계를 갖다가 해나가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은 의미에서, 그러니까 그래서 그 모든 바탕이 행복이 나올 수 있는 것들이 거기서 나온다.
음. 음.
flex하게 사는 것들을 초반에 flex하게 살아가면서 돈의 흐름을 갖다 못 만드는 사람은 나중에 가서는 정작 점점 점점 가난의 수렁들에 빠지게 되고, 가난이라는 건 결국은 행복을 갖다가 지켜내주지 못하는 그런 기본 토대를 사라지게 하는 삶이 되는 거거든요.
점점.
그래서 그런 과정들을 갖다가 충실하게 이행하라는 의미에서 저는 그래서 뭐 자산소득이 중요하다, 근로소득이 중요하다 이런 부분보다는 그 시기의 흐름에 맞게 그 자기가 할 수 있는 경제적 수단을 갖다가 강구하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해 주고 싶네요.
네. 음. 네. 음. 아, 그러면 지금 이제 이공삼공 한 사십 정도까지 이렇게 해당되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이제 오십 대 이후에 또 이제 어, 작가님의 경우를 들어보자면 지금 이제 현재 자산이 부동산 쪽에 많이 있으시니까 이제 보통 생각했을 때는 그럼 그 중에 이제 퇴직을 하셨기 때문에 살짝 정리를 해서 요거를 내가 일을 안 해도 매달 월 현금 흐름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얼마든지 구축하실 수 있으니까 어, 그런 부분은 혹시 고민을 안 해보셨을까?
예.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음. 예. 예. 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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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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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투자를 할 때 금이나 부동산 같이 실물 자산에 투자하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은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네. 어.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통화 가치는 시간이 지나면 흘러갈수록 계속 통화 가치는 떨어져 간다.
음.
물가는 계속 올라갈 거고 거기에보다 더 상승한 자산 가치는 계속 상승할 거다.
음. 네.
좋은 매물인 경우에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런 매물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절대로 놓지 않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음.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재건축 아파트 제트 뭐 아실 분들은 다 아시니까 강동구에 딱 여기 세 군데예요. 강동구에 명일동에.
아, 시원하게 네.
예, 명일동에, 명일동에 딱 여기 세 군데예요.
<laughs> 밝혀주시네요.
여기 이렇게 세 군데 있는데 지금 현재 뭐 지금 재건축이 이제 막 뭐 조합 형성되고 해서 다 추진하고 있는데 이게 아마 십 년 정도 뭐 걸릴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네. 네.
근데 그럼 십 년, 십 년 동안에 전 지금 그 먹고 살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 현금 가지고 그냥 십 년 동안 살면 그 재건축 아파트가 십 년 후에는 더 나한테 많은 자산을 갖다가 증식해 줄 텐데 뭐 굳이, 예, 굳이 제가 아마 그거, 그거 가지고 쓰면서 아니면 다른 데 돈 벌겠다고 했던 것보다 더 많은 자산을 십 년만 기다려주면 증식할 텐데요.
음. 음. 백억이 돼 있을 수도. 네. <laughs> 음.
그러니까 대부분 다 그 자산 소득에 대한 그 개념들을 알고 있는 분들은 굳이 월 현금 흐름을 만들려고 그렇게 하질 않아요.
음. 네. 음.
이미 돈이 가지고 있는 이 통화 가치가 자산의 상승 가치에 예, 반비례해가지고 계속 상승한다는 걸 이미 대부분 다 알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구조를 갖다 만들려고 하지 굳이 월 현금 흐름을 만들려고 하는 정도, 이 정도까지는 저희는, 저는 지금 아니니까.
어.
그러니까 당당하게 뭐 이런 얘기는 너무 잘난 척 한다고 하겠다. <laughs>
아니, 열심히 해서 이루신 성과니까. 네.
그러니까 한 지금 대한민국을 놓고 한 자산 한 오십억 정도면은 굳이 월 현금 흐름을 갖다가 만들려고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근데 만약에 그게 안 되신 분들은 어쨌든 만약에 한 채 있고 그래서 월에 필요한 기본적인 지출할 수 있는 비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뭐 방법은 그 역모기지론도 있을 테고, 그래서 난 자산 가치를 갖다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매물을 갖다가 쉽게 내놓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오십 이후에는 그런 것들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뭐 강남에 살고 계신 분들이 그 강남에 집을 팔고 뭐 저쪽에 전원주택에서 내려간다.
음. 음.
아, 그건 저는 찬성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그걸 담보로 놓고 대출을 받아가지고 그 비용을 갖다 쓰는 한이더라도 이걸 가지고 있으면 그 대출 이자 갚는 그 대출 이자 비용 플러스 해가지고 자산 가치는 더 상승할 거예요.
아.
앞으로 십 년 후에 더.
음. 네.
십 년 후에 강남에 자기 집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더 상승할 텐데 그걸 왜 자기 소유권을 갖다 내려놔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방식은 저는 기본적으로 자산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모르고 있는 사람들의 얘기인 것 같고요. 자산의 개념을 알고 있다고 그러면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음. 아, 네네. 그러면 이제 제가 계속 이 월 현금 흐름에 좀 집중을 해서 질문을 드린 게, 사실 요즘 삼공사공 이런 이제 요런 세대들은 파이어족 많이 들어보셨죠?
예. 예. 음, 네. 예.
네네. 그래서 조기 은퇴를 하고 내가 원하는 자유로운 삶을 살겠다, 이런 분들이 많으신데, 이런 분들에게 좀 어떤 말씀을 해주고 싶으신지.
네. 예. 예.
파이어족을 하실 분들한테 저는 이 얘기를 한번 묻고 싶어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자립을 뭐 하셨으니까 이제 파이어도 텐데 삶의 주도권을 가지고 파이어를 했느냐, 난 그걸 묻고 싶어요.
음. 어, 어떤 의미인가요?
저희 이제 같은 임원들 이렇게 퇴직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분들 뭐 워낙 임원들이 월급이 많았으니까, 그리고 투자도 잘 했던 분들이 있는데 돈이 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는 자립한 분이에요.
네. 음.
근데 지금 오십 넘고 나서 지금 할 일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하루가 어떤 의미로 흘러가는지를 자꾸 의문시해요.
네. 음.
하루 이틀 등산 갔다 오는 것들, 오, 재밌어요.
음.
여행 갔다 오는 거, 뭐 쿠바도 갔다 오고 많이 갔다 오더라고요.
음.
산티아고 순례길도 갔다 오고 막 하는데 그건 잠깐이에요.
네.
근데 매일매일 삼백육십오 일 중에 매일 아침에 눈 떠서 뭔가를 해야 되고 뭔가 삶의 의미를 찾는 것들에 대한 그걸 저는 이제 삶의 주도권이라고 해요.
음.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나는 이걸 하면서 하루를 갖다가 지루하게 포함된 하루하루를 다 지낼 수 있다는 그런 확신을 갖는 뭔가 자기만의 일이 있는 거라면 그게 삶의 주도권이고, 그거 가시는 분이라면 난 파이어하는 거에 대해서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없이 파이어를 하게 되면, 경제적 자립권만 가지고서 파이어하게 되면 삶의 주도권을 놓치게 돼요. 저는 다행스럽게 글 쓰는 걸 갖다 되게 좋아했어요.
네.
퇴직하자마자 글을 쓴 거예요. 그 다음날부터 글 쓰기로 했으니까. 요즘도 아침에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뭐 산책하고 와서 글 쓰고 하면 하루가 금방 가요.
음. 음.
이렇게 와가지고 수다 떨듯이 좀 얘기하고, 그러고 나면 이제 끝나고 나면 뭐 강남역 이, 이쪽에서 뭐 차 한잔 먹고 그러고 들어가게 되면 하루가 금방, 그리고 의미 있게 흘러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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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아침에 눈 떠가지고 해야 될 일이 없는 사람들인 경우에는 어우, 매일매일 눈 떠가지고 할 일이 없는 분들의 그 표정을 보면 하루를 갖다가 그냥 흘러보내는 이런 모습들이, 저는 그래서 진정한 파이어가 되고 싶으면 분명하게 가지고 있는 분들은 경제적 자립과 삶의 주도권을 동시에 두 개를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 파이어 하는 게 좋은데, 그게 아니라고 그러면, 그러니까 파이어에서 대부분 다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자기만의, 자기만의 주도권을 펼칠 수 있는 뭔가 하나씩 가지고 있, 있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음. 음. 음.
제 주변 중에 그 파이어 해가지고 그래도 젊었을 때 파이어에서 성공한 사람 중에는 그 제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은 음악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 네네.
이 친구는 뭐 직장 다니다가 나와가지고 너 왜 하냐 그러니까 자기는 음악하는 거 이게 너무 좋다고 해서 지금 뭐 큰 돈을 안 벌어도 음악하고 그러면서 행복하게 살아가요.
네.
그러니까 음악을 하든지 뭔가 창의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것들을 자기만의 것을 가지고서 저는 꼭 파이어 하라고.
음.
그러니까 돈만 월 현금으로만 다 가지고 있다고 파이어 했을 경우에는 오히려 일상이 더 자기만의 삶의 루틴을 찾아가지 못하고 자꾸 더 흐트러지는 것 같아요.
더 망가질 수도 있다. 음, 음.
시간이 많이 주어져 있는 것들이 결코 그 시간을 갖다가 잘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시간이 더 무거운 짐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이라면 그러면 먼저 사실은 그 일을 하면서 자기만의 삶의 주도권을 찾아갈 수 있는 창의적인 자기 일을 하나 찾아놓고 하시라고 그 얘기는 해드리고 싶습니다.
음.